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오늘은 선물 거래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만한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냈던 수수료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하나부터 10까지 다 떠먹여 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집중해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냈던 거래 수수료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는 방법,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거래 수수료 환급 서비스를 시작한 원조입니다. 테더맥스는 커미션 수익의 대부분을 환급해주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커미션 수익에 대해 아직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조금 설명드리자면, 커미션 수익은 추천인 코드를 적용해서 거래소에 가입을 하고 수수료를 지불했을 때 발생하는 수익이에요. 보통 거래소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를 사용해서 가입하고 할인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거래하면서 내는 수수료는 인플루언서에게 돌아가게 되는데, 테더맥스는 이걸 사용자에게 환급해주는 거죠. 비트겟의 경우 수수료 54.5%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 좀 하신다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수수료가 정말 무시할 수 없잖아요. 제가 환급 방법 알려드리면 혜택에 비해 정말 간단해서 놀라실 겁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가시면 상단에 검색창 보이실 거예요. 이 검색창에 UID를 입력하면 본인이 현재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하고 신청까지 가능합니다. 테더맥스 계정으로 새로 가입하거나 기존 계정을 전환한다면 UID 검색이 가능한데요. 가입 절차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홈페이지 메인에서 살짝 하단 내려가시면 거래소 목록이 보이실 겁니다. 우리는 비트겟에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듯 아직 비트겟 계정이 없으셔도 원래 가지고 계셔도 테더맥스 가입 모두 가능하시고요. 기존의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을 새로 만드시면 되는데요. 다만 기존 계정에서 사용했던 신분증은 다시 사용할 수 없으니 새로운 신분증으로 KYC 인증을 해주어야 하는 점 유의해주세요. 참고로 사용 가능한 신분증 종류에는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이 있습니다. 기존에 비트겟 계정이 없었던 분들은 더 간단합니다. 그냥 가입하고 KYC 인증하면 끝입니다. 가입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환급받기 전에 나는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을까 궁금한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테더맥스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페이백 테스트를 제공합니다. 페이백 테스트는 홈페이지 메인 상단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시드, 레버리지, 거래 빈도 등 정말 간단한 정보만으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거래소는 비트겟으로 설정하고요. 시드는 3만 USDT, 레버리지 5, 매매 빈도는 하루 2에서 5회로 설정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보만 입력했는데도 결과가 바로 나오죠. 월 평균 환급 금액이 무려 187만 원으로 뜨네요. 한 달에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이 바로 그냥 지갑에 들어오는 거니 우리는 오히려 거래하면서 돈을 버는 느낌을 받는 거죠. 제가 직접 환급 받아본 결과 테스트 정확도가 꽤 높은 걸 알겠더라고요. 이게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내 거래 상황과 비슷한 계정의 페이백 금액을 조회해서 결과로 보여주는 거라고 해요. 여러분도 놓치지 말고 페이백 테스트 꼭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 혜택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홈페이지 메인 검색창에 자신의 페이백 계정의 UID를 입력하면 저랑 같은 화면이 뜨실 겁니다. 페이백 누적 금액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도 저처럼 테더맥스를 통해서 페이백 금액도 확인하고 환급도 받으세요. 커미션 수익 모르고 지나가면 가질 수 있는 돈을 그냥 놓쳐버리게 되는 건데요. 제가 오늘 알차게 소개해드렸으니 혜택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